안녕하세요. 동네 슈퍼 주린입니다. 어제 제가 대유플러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었는데요. 이 어제 팔백삼십이 원으로 종가 마무리됐었는데 너무 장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뛰어가지고 제가 겨우 샀습니다. 구백사십이 원에. 그 다음에 갑자기 제가 사자마자 급격하게 떨어지더니 한 구백 원대 아래까지 떨어졌어요. 갑자기. 그러다가 갑자기 지금 천 원이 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일시적으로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. 지금 살려는 사람이 엄청 또 많아졌어요. 천팔십 원에 지금 물려있는 거 보시죠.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제가 구백사십이 원에 겨우 사가지고 육 점 십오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있죠. 지금 뭐 오늘 완전 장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대유플러스 지금 이십 점 십구 퍼센트 등락률 보이고 있죠. 근데 지금 삼십 퍼센트가 안 됐는데 장이 지금 천 원을 넘고 나서 지금 와, 엄청나죠. 대유플러스. 대유플러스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좀, 어, 보시죠. 지금 계속 지금 천 원 위에도 계속 살려고 하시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뭐 지금 주가가 변동이 없네. 아, 다시 지금 움직이고 있네요. 오, 떨어지네. 오늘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
대유플러스를 제가 구백사십이 원에 매수를 하고 지금 이제 제가 더 올라가길 기다렸다가 나중에는 마이너스 한 십 몇 프로를 보고 팔았습니다. 다행히도 제가 뭐 한 사십 얼마에, 사십 얼마만 매수를 해가지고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었는데 뭐 여유 자금이 없어서 그 정도만 한 건데 뭐 여유 자금이 더 있었다면 아주 큰 손실을 볼 뻔했습니다. 그래서 칠백구십칠 원에 마감됐는데 이게 참 주린이들은 급등주에 타기도 내리기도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항상 주린이들은 매수를 했다면 매도가를 정해놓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 대유플러스 쳐다도 안 볼 겁니다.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